오늘은 낙타와 바늘귀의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영생에 대한 문제로 근심하고 있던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야기와 그가 가지고 있었던 여러 오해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부자 청년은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조건들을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천국과 영생이라는 문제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진지한 자세로 이 풀리지 않는 영적 고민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은 이 부자 청년에게 그가 가진 재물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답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에 보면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많은 재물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는 부자 청년의 모습을 보시며 예수님은 오늘 아주 유명한 교훈의 말씀, 낙타와 바늘귀에 대한 교훈의 말씀을 남기십니다. 낙타와 바늘귀의 교훈에서 예수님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이 더 쉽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이 남기신 낙타와 바늘귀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과 의미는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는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지난 시간에 우리는 부자 청년의 이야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부자 청년 관원은 그 시대적 상황 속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상대적으로 의로운 사람이고 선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름 하나님의 계명을 열심히 잘 지키기 위해 노력한 사람이고 자신의 영적 갈급함을 해결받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무릎 꿇을 정도로 자존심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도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물질과 재물에 대한 욕심을 온전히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라는 말씀은 앞서 등장했던 부자 청년 관원의 모습을 예시로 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자 청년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은 자신이 가진 재물이었습니다. 자신이 가진 재물로 인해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없었고 재물에 대한 집착이 너무 컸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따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삼 절에 예수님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라는 말씀은 일차적으로 재물이나 돈과 같이 이 땅에서 자신이 소중하고 중요하게 여기는 그 어떠한 것이 예수님과 나 사이에 장애물이 되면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부자 청년 관원에게는 그가 가진 재물과 재산이 장애물이었고 다른 이들에게는 명예와 권력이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에게는 자신이 믿고 있는 가치관과 신념이 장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종류와 형태가 달라질 수 있지만 어떠한 것이든 그것이 내가 죄인됨을 깨닫고 회개하는 데 방해가 된다면 천국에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면서 돈과 재물을 비롯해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하나 이상씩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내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는 데 장애물이 된다면, 내가 죄인으로서 회개하는 데 방해가 된다면 우리는 결코 구원의 길에 들어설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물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즐겁게 해줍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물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감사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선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선물을 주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선물을 주신 분보다 선물 자체에 집중할 때가 있습니다. 선물을 주신 하나님보다 선물이 더 중요하게 여겨질 때 그것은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고 우리가 천국을 가는데 방해가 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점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는데 방해가 되는 것, 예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것은 지금 무엇이 있는지 우리의 삶을 잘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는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이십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여기서 바늘귀가 무엇이냐 하면 크게 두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잘 아는 실과 바늘로서 옷감을 꿰맬 때 사용하는 바늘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실이 들어가는 바늘귀는 아주 작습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 당시 낙타가 힘들게 통과할 수 있는 좁은 문이 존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문의 용도는 자세히 알 수 없지만 이 문의 넓이가 너무 작기 때문에 낙타가 무릎 꿇고 기어가야만 겨우겨우 통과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선 실을 묶는 데 사용되는 바늘귀를 구원과 관련지어 생각해보면 인간이 가진 그 어떠한 열심과 선함으로도 구원받을 수 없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작은 바늘귀를 낙타가 들어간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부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여겨졌습니다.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어 부자가 될 수 있게 해주신다고 사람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 안에서 부자로 산다는 것은 나름 착하고 선한 사람, 율법적으로 깨끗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자들도 그들이 가진 상대적인 선함과 의로움이 원인과 조건이 되어 구원받는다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즉, 인간이 가진 그 어떠한 것으로도 인간 스스로를 구원하기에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좁은 문의 의미로 바늘귀가 사용되어도 의미는 비슷합니다. 낙타가 좁은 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낮게 무릎을 굽히고 기어서 그것을 통과해야 합니다. 이는 겸손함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고 아주 겸손한 마음을 가진 자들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의미를 모두 종합해 보자면 하나님 앞에 겸손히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사람, 자신의 의로움과 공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 그런 사람이 결국에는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의로움과 공로가 나의 자랑이 되고 교만함이 되면 결코 그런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앞서 지난 시간에 배운 부자 청년은 그가 어떠한 선한 일을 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평소에 나름 착하고 선하게 살아왔고 율법을 잘 지키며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 한쪽 편에는 그것으로는 영생을 얻기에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행했던 선행과 종교적 열심으로도 자신의 영적인 갈급함을 채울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찾아가 물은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영생을 얻기에는 뭔가 부족해 보입니다. 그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예수님은 인간이 행한 그 어떠한 것으로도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기준을 절대로 맞출 수 없다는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그 증거로 부자 청년이 재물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죄인임을 보여주십니다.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내려놓지 못한 자가 어떻게 스스로를 구원시킬 수 있겠냐는 것이 예수님이 부자 청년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교훈인 것입니다. 혹여나 내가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다 할지라도 그것 자체가 구원의 조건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내려놓음 역시 하나님의 절대적 기준 앞에서는 한없이 부족한 내려놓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의 기준, 그 기준에 합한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우리가 만들어내고 쟁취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만드신 대속의 은혜와 공로를 의지할 때 비로소 선물로 주어지는 것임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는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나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 이 말씀에 담긴 의미는 결국 인간이 스스로의 열심이나 노력으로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부자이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고 가난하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쉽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부자이건 가난한 자이건 인간이 만들어낸 의로움이나 공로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선하고 의롭게 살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제자들 역시 이러한 수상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제자들은 매우 놀랍니다. 분명 제자들의 기준으로 보기에도 앞서 등장했던 부자 청년은 도덕적으로 착하고 선한 사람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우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에도 부자 청년은 종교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그도 그가 행한 것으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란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시 묻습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이들보다 착하고 선하게 살았던 부자 청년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면 과연 어떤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율법을 다른 이들보다 잘 지킨 이 청년이 천국에 갈 수 없다면 과연 누가 천국에 갈 수 있단 말입니까?
이 질문을 듣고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본문 이십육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대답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사람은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사람이 이루어내고 만들어낸 그 무엇으로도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인들에게서는 결코 하나님을 만족시킬 만한 선하고 의로운 것들이 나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 완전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인된 인간을 구원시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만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전지전능한 분이요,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이 천국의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즉 죄인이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은 구원의 주관자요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이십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아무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다시 예수님께 묻습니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는 자신들은 무엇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자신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에 갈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한 제자들에게 주어질 놀라운 축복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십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주어질 천국의 기업에 대해서, 이십구 절에서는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한 자들에게 주어질 천국의 상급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먼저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영광의 보좌에 앉았을 때 제자들도 함께 열두 보좌에 앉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앉으실 영광의 보좌는 천국에 있는 보좌입니다. 천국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보좌 바로 우편에 예수님의 영광의 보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영광의 보좌 곁에 열두 보좌로 앉게 된다는 말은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의 지위를 천국에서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가족이나 재산을 모두 버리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때론 이 땅에서 가족들에게 핍박을 받을 수 있고 내가 가진 재산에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신앙 때문에 억울하게 고난당하고 핍박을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난과 희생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킨 자들의 고생과 수고를 예수님이 천국에서 모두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을 위해서 고생하고 수고한 모든 것들을 하나도 잊지 않으시고 우리가 희생하고 헌신한 것보다 몇 배나 더 많은 상급으로 천국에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천국에서 상급으로 갚아주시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영원한 것들이 될 것입니다. 즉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있겠지만 훗날 천국을 기업으로 얻게 될 것이고 그곳에서 영광스러운 지위와 함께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상급을 선물로 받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이 약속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이 영원한 천국과 천국에서의 상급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자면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 위해서는 나의 믿음의 결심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희생과 헌신을 각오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자신의 의지적인 선택이고 결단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택과 결심이 있을 수 있었던 궁극적 원인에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셨기 때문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고 영접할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죄악으로 가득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고난과 시험이 가득한 현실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그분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과 믿음 가운데 역사해 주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도 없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도 지킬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된 것과 예수님을 위해서 고생하고 헌신한 것들에 대해서 이 모든 것이 내가 잘해서 가능했다는 잘못된 생각과 교만한 마음을 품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는 우리가 가진 믿음과 주를 위한 헌신들에 대해서 이것들을 자기 공로와 의로움으로 여기지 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마지막 본문 삼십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 말씀은 믿음의 성숙에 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먼저 믿는 자들이 늦게 믿는 자들보다 믿음이 더 성숙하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보더라도 나이가 많지만 아직 성숙하지 못한, 철이 들지 못한 어른들이 있는 경우들을 목격합니다. 신앙생활도 이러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남들보다 예수님을 일찍 믿었지만, 남들보다 교회에 더 빨리 나왔지만 예수님을 믿는 세월만큼 성숙하지 못한 이들이 있습니다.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예수님을 믿어온 신앙이 있는데 그 오랜 세월만큼 신앙의 성숙이 깊이 이루어지지 못한 성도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에 반해 예수님 믿은 지 십 년도 안 된 사람이 모태 신앙의 성도보다 더 성숙한 믿음을 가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가 예수님이 삼십 절에 말씀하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 자가 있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다는 말씀에 담긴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삼 대이고 내가 일찍 예수님 믿었다, 이러한 것을 결코 자랑거리로 삼을 수 없습니다. 반대로 늦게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해서 낙심할 이유도 될 수 없습니다. 내 생각과 고집대로 살지 않고 얼마나 예수님의 생각과 뜻대로 살았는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날 얼마나 우리의 모습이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을 닮았는지를 중요하게 보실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는 삶을 살았는가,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주를 위해 믿음으로 살겠다는 우리의 의지적인 결단과 결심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근거로 삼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의지함으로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기쁨으로 내어 맡길 수 있는 자리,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알아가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의 자리로 더 깊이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